오늘 시장의 가장 큰 화두는 단연 미 달러화의 급락입니다. 달러 인덱스는 약 1, 3%나 하락했는데 이러한 움직임에 반가세를 당긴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었습니다. 사실 달러는 올해 들어 G10 통화 중에서도 최하위 그룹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무역 마찰과 백악관의 불확실성에 대한 경계감, 그리고 연준의 독립성을 둘러싼 우려 등이 겹치면서 최근 달러에는 강한 하방 압력이 작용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던 중 트럼프 대통령은 어젯밤 달러는 오르내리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다. 중국이나 일본은 항상 자국 통화 약세를 원해왔다라고 언급하며 달러 약세를 크게 개의치 않는다는 태도를 명확히 했습니다. 이 발언을 계기로 달러는 추가 하락했습니다. 시장에서는 그동안 수면 아래에서만 의식되던 약달러 용인 태도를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이라는 해석이 확산되었습니다. 사실 달러 약세가 되면 미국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측면도 많습니다. 금융 환경이 완화되고 명목 GDP 성장률이 올라가며 자산 가격 상승은 물론 미국의 수출 증가와 무역 적자 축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월 채무 상환 부담이 줄어드는 효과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에 달러 흐름이 순조롭다고 발언한 것입니다. 참고로 미국 투자자들은 달러 약세가 예상되는 국면에서는 해외 투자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월가의 한 베테랑 투자 전문가는 과거의 달러 약세 국면에서는 글로벌 자금이 신흥국 주식에 주목하게 된다고 분석한 바 있습니다. 최근 투자 트렌드를 다룬 리포트들의 제목만 봐도 알 수 있듯이 해외 투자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라질 회사인 페트로브라스나 파나마의 항공사인 코파 홀딩스처럼 라틴 아메리카와 남미 주식들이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주식시장에서는 S&P 500이 약 0.4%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나스닥도 0.9% 상승하며 대형 기술주가 장을 주도했습니다. 반면 우량주로 구성된 다우존스는 0.8% 하락했습니다. 이는 다우 구성 종목 중 여섯 번째로 영향력이 큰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이 실적 발표 후 20%나 폭락했기 때문입니다. 동사는 올해 총매출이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는데 주가 급락의 원인이 단지 매출 전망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미국에는 노인 의료비를 국가가 지원하는 메디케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 안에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는 국가가 노인 한 명당 매달 일정 금액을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민간 보험사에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는 바로 이 제도로 큰 수익을 내는 회사죠. 이번 뉴스의 핵심은 정부가 내년에 보험사에 지급할 지원금을 고작 0.09%만 인상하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사실상 거의 늘리지 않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반면 투자자들은 인플레이션도 있고 의료비도 오르고 있으니 적어도 5%에서 6% 정도는 인상될 것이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시장의 기대치는 5% 인상이었는데 현실은 0, 9% 인상에 그치자 실망 매물이 쏟아진 것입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의 비즈니스 모델은 국가로부터 지원금을 받아 병원비를 지불하고 남은 돈을 이익으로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원금은 거의 늘지 않는 반면 약값이나 병원비, 인건비 등 의료비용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결국 회사의 마진이 줄어들고 미래 수익성이 악화될 것이라고 투자자들이 판단하여 주식을 일제히 매도한 것입니다. 이 뉴스로 인해 업계 대형주들이 줄줄이 타격을 입었습니다. 휴마나는 21% 급락했고 엘레반스 헬스와 CVS 헬스도 각각 10% 넘게 하락했습니다. 분위기를 바꿔서 기술주를 살펴보면 오늘 반도체주는 상승하며 나스닥과 S&P 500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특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싱가포르에서 첨단 웨이퍼 제조 공장 건설을 시작했다고 발표하며 주가가 약 5% 상승했습니다. 동사는 메모리 칩 수요 강세를 배경으로 싱가포르에 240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인텔은 3, 4% 상승했고 TSMC는 1, 7% 올랐으며 엔비디아도 1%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중요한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중국이 엔비디아의 H200 AI 칩 1차 수입을 승인했다는 소식입니다. 드디어 엔비디아의 최신 칩이 중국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앤스로픽의 CEO는 이를 두고 북한의 핵무기를 건네주는 것과 같다고 강하게 비판하기도 했죠. 물론 엔비디아 주주 입장에서는 호재입니다. 이 소식으로 시간외 거래에서 현재 1, 5% 상승 중입니다. 그 외 종목으로는 특수유리 제조사인 코닝이 오늘 15% 급등했습니다. 메타와의 대형 계약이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코닝은 메타의 AI 데이터 센터용 광섬유 기술 및 케이블을 공급하는 총 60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거래는 메타의 AI 전략을 뒷받침하는 데이터 센터 수요에 대응하는 것입니다. 코닝의 주가는 약 111달러가 되었는데 이는 2000년 닷컴 버블 당시 기록했던 사상 최고치에 근접한 수준입니다. 그나저나 이 종목 닷컴 버블 때의 급등과 급락이 정말 엄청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 AI 열풍에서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코닝은 메타뿐만 아니라 엔비디아, 오픈AI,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 기업들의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 생산 설비 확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이야기가 나온 김에 덧붙이자면 아마존은 오늘 6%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아마존이 조만간 해고를 단행할 예정이라는 사실이 실수로 사내 이메일을 통해 직원들에게 먼저 전달된 것입니다. 원래는 공식 발표 전의 내용이었으나 조직 변경이라고 적힌 메일이 클라우드 부문 직원들에게 잘못 발송되었다가 급히 회수되었다고 합니다. CNBC에 따르면 아마존은 빠르면 이번 주 내로 전사적인 대규모 해고를 공식 발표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또한 아마존은 아마존 프레시와 아마존 고 식료품 체인을 대거 폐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마존은 2020년 Just Walk Out Just Walk Out이라 불리는 자동 결제 기술을 도입해 전통적인 슈퍼마켓을 대체할 하이테크 매장을 야심차게 전개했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 이후 출점 속도를 늦췄고 2024년에는 매장에서 Just Walk Out 기술을 완전히 철수했습니다. 아마존은 미국 내 약 60개 프레시 매장을 폐쇄하는 이유에 대해 정말로 차별화된 고객 경험을 만들어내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신 2017년에 인수한 홀푸드 체인은 계속 보유하며 향후 이 사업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아마존의 Just Walk Out은 계산대에 줄을 서지 않고 그대로 가게를 나갈 수 있는 AI 슈퍼마켓으로 등장해 큰 화제를 모았었죠. 신용카드를 스캔하고 들어가서 물건을 집어들고 그냥 나오면 결제가 완료되는 획기적인 시스템이었습니다. 저도 계산대 줄 서는 걸 정말 싫어해서 당시 친구들과 "와, AI 진짜 대단하다라고 이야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그 후에 밝혀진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실제로는 AI가 자동으로 상품을 판별했던 것이 아니라 인도에 있는 1, 0명 이상의 운영 요원들이 실시간으로 카메라 영상을 보며 고객이 무엇을 집었는지 일일이 확인하고 결제 처리를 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즉, 최첨단 AI인 줄 알았던 서비스의 실체는 인간의 감시와 수작업에 의존한 시스템이었던 셈이죠. 그래서 당시 우스갯소리로 AI가 사실은 Artificial Intelligence가 아니라 Anonymous Indians, 정체불명의 인도인들의 약자라는 농담까지 돌았었습니다. 개별 주식 투자에서 결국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방법은 좋은 실적을 확인하고 다음 날 주가가 튄 종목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월가의 전설적인 투자 고수들도 30년 이상의 투자 경험에서 배운 단 하나의 진리는 좋은 실적을 낸 종목을 비싸더라도 과감하게 따라가서 매수하는 것이라고 강조하곤 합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바로 그런 방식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실적 발표 다음 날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우직해 보이지만 사실은 실패 확률이 가장 낮은 월가의 투자 필승 공식입니다. 이와 관련된 투자 규칙을 정리한 리포트가 있으니 마치증권 신규 계좌 개설자 한정 무료 리포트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 오늘 큰 움직임이 있었던 곳은 저가 항공사 제트블루입니다. 적자가 예상보다 커지며 약 7% 하락했고 핀터레스트는 인원 감축과 사무실 축소를 발표하며 약 10% 하락했습니다. 실적 발표 후 움직임으로는 제너럴 모터스 GM이 8, 7% 급등했습니다. GM은 전기차 전략을 재검토하며 거액의 특별 손실을 냈음에도 불구하고 SUV와 픽업트럭 수요 및 중국 시장의 호조로 실적이 견고했고 배당 증액과 자사주 매입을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반면 아메리칸 항공은 7% 하락했습니다. 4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을 밑돌았고 셧다운 우려나 겨울 폭풍의 영향으로 실적이 악화되었습니다. 다만 2026년에는 비즈니스 클래스 등 고가 좌석 수요 증가로 매출 성장을 전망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 아침 실적을 발표한 종목 중 특히 주목할 만한 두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4분기 주당 순이익이 시장 예상을 밑돌았으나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10% 증가했고 아날로그 부문은 14%, embedded 프로세서 부문은 8% 성장했습니다. 잉여 현금 흐름은 전년 대비 65%나 크게 개선되어 주가는 시간외 거래에서 8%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목받는 시게이트 테크놀로지도 실적을 발표했는데 이 분기 매출과 주당 순이익 모두 시장 예상을 상회하여 주가는 시간외에서 약 10% 급등하고 있습니다. 시게이트는 작년 한 해 동안 200% 이상 상승하며 가장 많이 오른 종목 중 하나였는데 올해도 좋은 출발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들어온 속보입니다. 소프트뱅크가 오픈AI에 최대 300억 달러를 투자하는 방향으로 협의 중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이 규모의 투자가 실현되면 오픈 AI에 대한 누적 투자액은 300억 달러를 넘어서게 되어 소프트뱅크가 오픈 AI의 최대 주주 지위를 굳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하나의 속보로 The 인포메이션에 따르면 C3 AI가 스타트업 기업인 오토메이션 애니웨어와의 합병을 협의 중이라고 합니다. 이 거래를 통해 비상장 기업인 오토메이션 애니웨어는 사실상 우회 상장을 하게 되는 셈입니다. C3 AI는 테크 업계의 베테랑인 토마스 시벨이 창업한 기업으로 대기업이나 정부 기관의 AI 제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2020년 상장 당시 최초의 AI 종목으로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생성형 AI의 대두 속에서 최근 몇 년간 고전을 면치 못해 시가총액은 현재 17억 달러로 6년 전 평가액의 10분의 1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오토메이션 애니웨어는 기업 내 반복 작업을 자동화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기업으로 UiPath의 경쟁사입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거래가 성립될 경우 오토메이션 애니웨어가 C3 AI를 인수하는 형식이 되고 그 결과로 상장 기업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으로 C3 AI의 주가는 시간외에서 10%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2026년 주식시장은 지금까지 트럼프 월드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과 행동 하나하나에 주식시장은 거의 매일 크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번 주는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재료가 모여있는 슈퍼 위크가 될 예정입니다. 먼저 오늘 시작되는 이틀간의 연준 회의인 FOMC는 최근 몇 번과는 양상이 다를 것입니다. 금리를 내릴지 말지에 대한 드라마틱한 긴장감은 없습니다. 투자자들은 금리 동결 확률을 97%로 보고 있어 특별한 교란 요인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롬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에서 투자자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는 올해 추가 금리 인하 여지를 어느 정도 남길 것인가. 둘째는 위원회 및 파월 의장이 현재의 노동시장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대 초점은 파월 의장이 FRB의 독립성과 자신의 거취 문제에 대해 어떻게 언급할 것인가입니다. 투자자들은 파월 의장이 임기가 만료되는 5월 이후에도 이사회에 남을 의향을 보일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주목 이벤트는 AI 대형 기업들의 실적 러시입니다. 이번 주는 그야말로 테크 실적의 올스타전이라 할 수 있는 Magnificent 7 중 4개사가 이틀에 걸쳐 실적을 발표합니다. 수요일, 즉 한국 시간 내일 아침에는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테슬라가 발표하고, 목요일인 한국 시간 금요일 아침에는 애플이 그 뒤를 잇습니다. 그 중에서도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가 가장 중요한데, 거액의 AI 투자가 실제 수익 면에서 성과를 내기 시작했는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반면 애플은 아이폰 판매 동향이 모든 것을 좌우하겠지만 구글의 제미나이와 제휴해 새로운 기능을 지원함으로써 AI 분야에도 발을 들이고 있어 투자자들은 이 제휴에 대한 최신 정보를 주의 깊게 듣게 될 것입니다. 테슬라의 경우 AI 경쟁에서의 역할은 주로 자율주행차에 집중되어 있어 시장 참여자들은 향후 전망을 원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기차 판매 둔화가 지속되는 가운데에서도 자율주행에 대한 야심이 테슬라 주가의 valuation을 지탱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방금 실적이 발표된 ASML은 네덜란드의 반도체 제조 장비 업체인데 꽤 좋은 실적을 낸 모양입니다. 분기 수주액이 시장 예상을 대폭 상회했다고 하는데, 이는 AI용 반도체 생산 투자가 확대됨에 따라 혜택을 받은 것으로 해석됩니다. AI 관련 종목 전체에 좋은 신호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원자재 시장을 보면 오늘도 금 선물은 상승하여 온스당 5달러, 150달러를 넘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 선물보다 더 격렬하게 상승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은입니다. 현물 은 가격은 연초 대비 약 50%나 상승했습니다. 금의 상승이 중앙은행의 매입이나 기관 투자자의 헤지 수요에 의해 묵직하게 지탱되고 있는 반면 은은 개인 투자자들에 의해 현재 가장 뜨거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널리스트들은 최근 은을 스테로이드 맞은 금이나 개인 투자자들의 새로운 장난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은 가격이 이른바 parabolic한 상승 국면에 진입했다고 지적합니다. Parabolic이란 기하학적 용어인데 주식시장에서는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처럼 가격이 급각도로 뛰어오르는 장세를 말합니다. 보통의 상승이 완만한 우상향이라면 parabolic 상승은 로켓처럼 수직으로 치솟는 모양새죠. 이런 상승의 특징은 단기간에 몇 배가 되며 뉴스와 기대감이 매수세를 부르고 나만 뒤처지면 안 된다는 FOMO 심리가 확산되어 가격 변동이 점점 거칠어진다는 점입니다. 은 가격은 확실히 최근 상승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나스닥도 닷컴 버블 당시 주봉을 보면 1999년 후반부터 단기간에 parabolic한 상승을 보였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러한 상승은 강한 추세의 마지막 단계에서 자주 나타나는 움직임으로 매수세를 화끈하게 부르는 한편 약간의 악재에도 단번에 무너지기 쉬운 특징이 있습니다. 최근에 소프트뱅크 그룹도 작년 후반에 급등을 보인 후 조정에 들어갔고 테슬라도 2021년 급등, 당시 큰 조정 전에 parabolic한 상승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우리 투자자들이 배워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 평범하게 상승하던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데 어느 날부터 주가 상승 속도가 갑자기 비정상적으로 빨라졌다고 해봅시다. 그럴 때 평가이익이 늘어난 것에 마냥 흥분할 것이 아니라 어라, 조금 과열된 것일 수도 있겠는데 라며 냉정하게 경계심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승이 가속화되는 국면은 큰 이익의 기회임과 동시에 전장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으니까요. 또 하나 명심해야 할 점은 시세가 과열되면 과열될수록 그 후에 조정폭도 커지기 쉽다는 사실입니다.